더러운 도둑놈아, 손목을 자르겠다. 내가 있는 데서 훔치려 하다니. 어서 목숨을 내놔라.
알테어, 반갑군. 그래. 그것도 온전하게 말이야.
나도 반갑네.
고생이 많았네.
별 말씀을.
사실 자네 형제들이 얼마 전에 여기 왔었다네. 자네가 그들이 했던 얘기를 들었다면 아마 그 자리에서 다 죽여버렸을 걸세.
괜찮네.
자네는 신조를 따른 적은 없지 않았나?
그게 다인가?
하, 미안하네. 가끔씩 나조차도 잊어버린다네. 다마스엔 무슨 일인가?
타미르라는 자 때문이지. 알무알림님은 항상 임무를 중히 생각하시네. 자, 어디서 타미르를 찾을 수 있지?
적을 어떻게 찾는지는 기억이나 하나?
당연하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알아야 하지 않는가. 하지만 그런 일을 내가 하기엔... 아, 알겠네.
도시에 가서 찾아보게. 어디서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를 알아보게. 준비가 승리를 만드는 것이네.
있는가?
타미르는 밀수상인으로 살아가고 있으니 회교도 시장가로 가보아야 할 것일세. 여기서 북동쪽에 있는 작은 회교도 시장이나 동쪽에 있는 학교와 이 비밀지부 북쪽에 있는 정원에 가보게. 이곳을 집중해서 찾다 보면 타미르를 곧 만날 수 있을 걸세.
이 임무가 끝나면 내가 자네에게 돌아와야겠지.
그럼 돌아오게나. 알무알리님의 표식을 줄 테니 우리를 위해 타미르를 없애주게.
마음대로.
이것만은 기억하게. 문제가 생기거나 쫓기게 되면 여기로 다시 돌아오게. 내가 지켜주지. 그렇지만 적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그들이 없어질 때까지 문을 열지 못한다는 점 명심해두게. 알겠나?
그럼 적을 안에 들이면 우리 형제를 위협하는 일이 될 테니.
좋아, 그럼 가보게.
내가 있는 데서 훔치려 하다니. 어서 목숨을 내놔라.
알아듣겠어?
네, 상인 친구분에게 편지를 전해드려야 하는 거죠.
누구를 만나야 하는지도 알지?
항상 만나는 사람이죠.
이 도시에서 날 배신할 생각은 하지 말게. 항상 감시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걱정하지 마십시오. 말 많은 녀석들을 없앤 건 잘 된 겁니다. 약속은 맹세코 지키겠습니다.
좋아, 어서 서둘러. 시간이 얼마 없어.
다 있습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손님이 필요하신 물건 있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물건 좀 보고 가세요. 어서 오세요. 필요한 게 다 있습니다.
손님, 뭐 필요하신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 이제 그만 찾아 돌아다니세요. 제가 필요한 건 다 갖고 돌아다니세요. 제가 필요한 건 다 갖고 있습니다.
더 이상 멈출 수 없게 돼. 전 예루살렘으로.
왜 저러는 거지?
꼭 저럴 필요가 있는 건가? 왜 저러고 있는 거지?
저런 거 본 적 있어? 난 처음이야.
마음에 드시죠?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
좋은 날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면 말고 물어보십시오. 여기에 다 있습니다. 없는 거 없어요. 저러다 다칠 거야. 다치면 난 도와주지 않을 거야.
거지?
제기만 맡겨주세요. 오세요, 오세요.
쥐새끼라니까.
아니야, 애들이야 웃는 게 들렸어.
쥐든 애들이든 둘 다 좋을 거 없지. 영 시끄러워서.
누가 좀 대들보에 올라가서 쫓아내야겠어.
어떻게 올라갈까나?
중간에 뜰을 통해 가야지.
근위대에 가서 좀 보라고 해야겠네.
아, 주인에게 아부 떠느라고 바쁠걸.
어서 오게나, 알테어.
일을 끝냈네. 이제 표식을 주게나.
자, 그 전에 얻은 정보부터 말해주게.
타미르는 알실라라는 회교 장터를 지배한다네. 무기와 방어구를 팔아 돈을 벌며 대장장이나 무역인, 자본가 같은 사람들이 도와주지. 이곳에서 가장 큰 죽음의 상인이야.
그 녀석을 없앨 방법은 찾았나?
중요한 거래를 상의하기 위해 알실라 회교장터에서 회의가 열릴 거야. 타미르가 성사시킨 거래 중에 가장 큰 거래라네. 이것 때문에 정신이 없겠지. 그때 공격할 거야.
철저한 계획이군. 그럼 그렇게 하게나. 알무알림님의 뜻대로 준비될 때까지 여기서 쉬게.
보다 최근 기억으로 빨리 갑니다.
도둑놈아, 더러운 놈.
동전 몇 닢만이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더 좋은 물건 못 찾으실 겁니다. 다른 상점에서 필요한 걸 못 찾으시니 지겨우세요?
한 번만 봐주시면.
너의 계산 따윈 관심 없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주문을 제대로 못 맞추고 내 중요한 고객까지 실망시켰군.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게으르거나 무능력한 사람이 하는 변명이군. 자네도 그래?
아닙니다.
내가 본 바는 다른데. 말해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말이야. 지금 당장 무기가 필요하다고.
해결책이 없습니다. 밤낮으로 일을 하고 있지만 고객님의 요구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행선지는 너무 험난해요.
지금 네가 변명하는 것만큼만 무기를 만들었으면 이런 일은 없었잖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걸로는 부족해.
너무 많이 요구하시는 거 아닙니까?
너무 많아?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줬다. 내가 아니었으면 넌 아직도 푼돈이나 구걸하는 뱀 같은 놈이었을 거야. 그 대가로 내 주문을 따르라는 게 너한테 그렇게 큰 요구인가? 감히 나를 모욕하는 건가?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그 입을 놀리지 말았어야지.
제발 살려주십시오.
그만하라고? 하하, 이제 시작일 뿐이야.
내 장터에 와서 내 부하들 앞에서 감히 나를 모욕해? 넌 좀 얘기를 배워야 해. 잠깐, 시체는 놔두어. 이걸로 나머지도 교훈을 삼도록 해. 못하겠다고 말하기 전에 다시 생각해보도록 해. 자, 이제 일하러 가.
제 가족이 아파 죽어가고 있어요. 동전 몇 닢만 주시겠어요? 아니요, 잘 모르시는 겁니다.
형편없어. 매우 형편없어. 기술은 어디서 배운 거야?
평화가 깃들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자네 종족 전부가.
지금은 대가를 치르는 게 자네인 것 같군. 더 이상 고통으로부터의 이득은 없을 것이다.
내가 전쟁을 악용하는 시시한 무기 상인이라고 생각하지. 내가 목표물이란 게 이상하지 않아? 다른 사람도 똑같은 짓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왜일까?
그럼 넌 네가 남들과 틀리다는 건가?
나는 이득보다 중요한 대의명분이 있기에 다르다. 내 형제들과 같지.
형제?
아, 내가 홀로 행동한다고 생각하는구나. 나는 일부일 뿐이다. 역할을 지닌 사람일 뿐이지. 다른 사람들도 만나게 될 거야. 네 행동을 달갑게 여기지는 않을 것이다.
잘됐군. 형제들 목숨도 기꺼이 끊어지도록 하지.
자신만만하지만 자네 큰 코 다칠 거야.
마음에 드는 게 있나요?
제발요, 돈 좀 있으신가요?
오세요, 보고 가세요. 실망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기에는 없다. 사라졌어.
동전 몇 닢만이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원하시는 거 다 있어요.
제품의 가격을 싸게 팔기로 했습니다. 오세요.
성공에 대한 소식을 들었네. 알테어? 감사하고 자네를 존경하네.
고맙네.
다른 암살자들이 자네를 별로 좋게 보지 않는다는 게 참 안타까워.
라픽, 난 다른 사람이 어찌 생각하든 상관없어.
알겠네. 알무알림님에게 승리의 소식을 알리게 다른 임무를 주실 것이네.
보다 최근 기억으로 빨리 갑니다.
기계에서 나오게 마일즈 씨.
무슨 일이지, 박사?
스틸만 양이 다시 자네를 쉬게 하라고 했네. 마일즈 씨 가세. 시간 낭비하지 말고.
루신 어딨지?
걱정하지 말게. 곧 돌아올 거네.
박사, 도대체 왜 이러는 거지? 뭘 얻어내려 하는 거야?
최근 텔레비전은 켜나? 신문은 읽고?
그런 건 별로 상관하지 않아.
그럼 내가 요약해주지. 지금 세계는 엉망진창이야. 아주 가관이지. 직접 보지 않았는가? 자네 조상이 죽고 천년이 지나 자네가 태어나도 사회는 여전히 야만적이고 멍청하지.
그래서 요점은?
질서라는 마일즈 씨. 세계에 질서가 필요해. 그것이 우리가 얻으려 하는 것이고 자네가 그것을 얻도록 도와줘야 하네.
<laughs> 그럼 더 나은 내일을 만들고 있다고 믿길 바라나?
바로 그걸 하고 있네.
인류는 새로운 방향이 제시되길 바라고 있지. 왜 그들이 여기 있는지를 알고 싶어하네. 뭘 해야 하는지 우리가 말해줄 거네. 그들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 이해한다면 모든 것이 나아질 거야.
어떻게?
모든 크고 작은 대립이 종료되는 거지. 그게 암살자들이 얻고자 한 게 아닌가? 모든 것들의 평화 말이야.
말했잖아. 난 암살자가 아니야.
그렇지, 그래.
난 아직도 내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
때가 오면 알게 될 걸세, 마일즈 씨. 몰라도 돼. 자네가 그게 어디 있는지만 가르쳐주면 되니까.
뭐가 어디 있단 거지?
늦어서 죄송해요. 준비됐습니까?
그래, 준비됐어.
멀리 있는 적은 칼 던지기로 처치하세요.
잘했다, 알테어. 이 정도 일은 쉽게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타미르는 주인님을 잘 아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제 임무에 대해서도 비난을 했죠.
의미는 하나의 행동보다는 전체적인 환경에 따라 결정된다. 결과도 역시 그에 따라 결정되지.
제가 다 알아야 할 사실 있습니까?
알테어, 네 최대 실패는 너무 많이 알았다는 데서 비롯되었다. 정보를 알려주지 않는 것은 또다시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일 뿐이다.
알겠습니다.
아니, 넌 모른다. 교훈을 얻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모르고 있을 게야. 그래도 아주 잘해주었다. 따라서 계급을 복구시켜주고 장비를 하나 돌려주겠다. 이제 에이크 또는 예루살렘을 향해라. 양측 도시에 네가 처리해줘야 할 사람들이 있다. 비밀 지부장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더 자세히 말해줄 것이다.
보다
발각되었을 때는 빠른 회전과 건물 뛰어넘기 등을 사용해서 추적자의 시야에서 벗어나세요.
와우.
전에 우릴 뭐라고 불렀지? 이교도. 소리쳐도 달라지는 건 없다.
제발, 난 잘못한 게 없어. 왜 이러는가?
꽤 흥미있는걸. 그만, 그만하게. 없다네. 소리쳐도 달라지는 건 없어. 바보 같은 노인네.
날 해치지 말게, 제발.
조용 안 할래? 도와줄 사람이 없다가.
저러다 다칠 거야. 다치면 난.